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매일 말씀을 듣지 않고 일주일에 주일예배 설교 한 번만 듣고도 천국에 갈 수 있는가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Listening to God's word once a week can open the door to heaven, but living it every day builds the path to eternity. 이 말씀은 일주일에 한 번 설교를 듣는 것만으로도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매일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영원한 삶으로 가는 길을 만든다는 메시지입니다.
말씀하신 손동원 박사님의 메시지는 깊이 생각해 볼 주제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는 것은 신앙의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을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듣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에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맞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씨앗이 자라려면 물과 햇빛 그리고 좋은 흙이 필요하듯 말씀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과 기도로 자라야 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A single sermon can plant the seed of faith, but daily devotion waters it to bear fruit. 이 말씀은 한 번의 설교가 신앙의 씨앗을 심을 수 있지만 매일의 묵상과 실천이 그 씨앗을 열매 맺게 한다는 뜻입니다. 즉 주일 설교만으로는 부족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말씀처럼 신앙은 매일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본론의 첫 번째 핵심 메시지는 말씀을 듣는 것뿐 아니라 그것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1절에 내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합니다. 다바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권위를 담고 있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집니다.
다바르라는 단어가 참 의미 깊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두는 것은 단순히 외우는 것을 넘어 삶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요셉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정결한 삶을 살았습니다. 창세기 39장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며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모습이 나옵니다. 요셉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았기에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요셉처럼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본론의 두 번째 핵심 메시지는 말씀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Faith is not just hearing the word, it is doing the word in every step of life. 이 말씀은 신앙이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의 모든 걸음에서 말씀을 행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실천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변화됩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삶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뜻하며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실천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다니엘을 생각해 봅시다. 다니엘 6장에 보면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살았기에 사자굴 속에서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다니엘처럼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천국으로 가는 확실한 길입니다.
본론의 세 번째 핵심 메시지는 말씀을 통해 소망을 붙드는 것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he Word of God is the anchor of hope that leads us to heaven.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소망의 닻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서 15장 4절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성경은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소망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고 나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천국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합니다.
말씀을 통해 소망을 붙드는 것은 정말 큰 힘입니다. 여기서 소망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엘피스입니다. 엘피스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확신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봅시다. 로마서 4장에 아브라함이 소망이 없는 중에도 소망으로 믿었다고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삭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소망을 붙들면 천국에 이를 수 있는 확신이 생깁니다.
손동원 박사님께서 라틴어로도 말씀하셨습니다. Verbum Dei est lux via nostrae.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길의 빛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을 라틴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면 어두운 길에서도 천국을 향한 빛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 원칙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익하다고 나옵니다. 매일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신앙을 단단히 하고 천국으로 가는 길을 준비하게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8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지고 천국을 향한 믿음이 자랍니다. 예를 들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말씀을 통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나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천국을 향한 소망이 굳건해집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이 세 가지 원칙을 실천하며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삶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진리의 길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설교를 듣는 것을 넘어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실천하며 소망을 붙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시작이지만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결단이어야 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처럼 매일의 실천이 천국으로 가는 길을 만듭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 소망을 붙들고 천국을 향한 여정을 힘차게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를 통해 말씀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천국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에 맞춰지게 하시고 말씀의 빛으로 인도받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